나는 노력했는데 왜 그대로일까? 열심히 살았는데 왜 같은 문제만 되풀이될까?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. 그대는 땀은 흘렸지만 마음은 돌보지 않았다. 업은 일의 양이 아니라 의도의 방향에서 만들어집니다. 같은 일을 해도 탐욕으로 하면 괴로움이 되고 자비로 하면 복이 됩니다. 왜 내 삶은 안 바뀌지? 그 질문에 앞서 어떤 마음으로 살아왔는가를 물어야 합니다. 고통은 그저 반복되는 게 아닙니다. 그대 업도 바뀝니다.